완전히 엄청나게 더운 하루였습니다. 생수, 냉수를 기본적으로 한번 마셔주고, <coughs> 자, 조명을 켜야 될 것 같아요. 야, 오늘 그냥 얼마나 더운지 몰라. 자, 우와, <laughs> 호박 보세요. 호박을, 야, 이거 안 땄더니 이거. 자, 저쪽 호박은 이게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거 오늘 비가 좀 올 것 같지만 하늘 보세요. 뻘건 느낌이 있습니다. 하늘이. 이야, 씨, 이거 뭐. 대물급. 제 호박 따는 거는 한 번도 안 보여드렸는데 오늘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호박이 몇 개냐 이게 벌써. 호박만 있는 게 아니라, 이야, 지금 현재 시각이 저녁 8시가 넘었어요. 8시인가? 8시 22분입니다. 현재 시각. 자, 오늘 고추 좀 따고 호박 좀 따러 왔습니다. 그리고 너무 잘 자라요 지금 다 모든 것이. 토마토 보세요. 참, 토마토도 따야 될 것 같고, 고추. 오늘은 왕산 딸기는 시간이 되면 따는 거고, 배터리가 다 허락이 되면은 따는 겁니다. 안 되면은 딸 수가 없어요. 자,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혼자서 촬영하기가 너무 아깝습니다. 이게. 야, 이거 진짜 뭐 생긴 대로 이렇게 막 자라네요. 그냥 잘라주기. 이게 원래는 열매를 맺는 가지 위아래로 그 하나만 남기고 다 잘라줘야 되는 이제 상황이 이제 생겼습니다. 적엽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자, 좀만 더 들어오시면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확하는 또 하루에, 제가 요즘에 뭐 리모델링 공사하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이제 부랴부랴, 예, 왔습니다. 아우, 그나저나 이거 먼저 빼야겠네. 옥수수 쉰내가 난다, 쉰내. <laughs> 먹고 남은 이제 옥수수입니다. 자, 이제부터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마토부터 한번. 야, 토마토 보세요. 와, 토마토가 아주 그냥 땡글땡글한 게 그냥 자, 아주 그냥 왜 이렇게 안 열리나 했는데 막 이제는, 예? 사정없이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우. 자, 토마토가 아주 요즘에, 예, 필요했는데 오늘 이제 대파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clears throat> 자, 토마토 아주 이제 뭐 사정없이 계속 달리는 거예요, 그냥 아주 사정없이 그냥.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 깜짝 놀랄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호박 보실래요? 호박, 애호박. 애호박을 며칠 안 땄더니 저번에 아주 엄청나게 많이 땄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야, 대물급 좋죠. 애호박 하나 몇 개가 있는지 딸 게 많아요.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여기 지금 <laughs> 이 안쪽에서, 야, 이거 보세요. 이게 <laughs> 웬, 야, 씨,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제 팔뚝만 하네. 두 개. 요즘에 애호박을 못 땄어요. 아, 오늘 광주리가 그냥 넘쳐날 것 같습니다. 광주리로 그냥 여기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따야 되는데 저쪽은 안쪽에 들어가서 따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아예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더웠잖아요. 굉장히 더웠습니다. 우와. 자, 이게 제일 노멀한 사이즈인데 애호박이라고 하면, 네. 이것도 괜찮죠? 야, 대물이다, 대물. 대물 두 개가 나란히. 야, 사이즈가 씨. 자, 와. <laughs> 잠깐의 가위질로. 자, 이게 끝이 아니죠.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제 고추 따야 돼요. 오이고추. 자, 오이고추가 요즘에 아주 먹기가 좋은 가장 사이즈로, 네, 잘 자랐습니다. 아, 모기들이 덤빕니다. 이제 모기 이런 소리들, 정겨운 소리라기도 시골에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모기 소리, 앵앵거리는 소리 있잖아요. 이야, 그냥 아우, 참외 볼 때마다 참외가 하나도 안 됐는지 몰라요. 이렇게 여기 조금 달렸다. 이제서 <laughs> 진짜 코딱지만하게 하나 달렸네. 아, 대박이다. 진짜 고추 많다. 이게 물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아니면 너무 더워서 그런지 이게 시들시들하네요. 자, 고추. 아, 내일 산딸기 따야 되는데, 아, 이거 뭐 비가 얼마나 올지 모르겠는데 많이 올 듯 합니다. 오, 어마무시하네. 야, 고추 보세요. 엄청나게 큰다. 뭐 맨날 깜짝깜짝 놀래요. 저도. 제가 농사 짓고 제가 놀래요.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이거. 잘 되면 좋지만, 야, 제가 일부러 이번에는 고추를 많이 안 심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한여름철에 제일 왕성하게 이제 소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다시피 이게 날씨가 이렇게 더우니까 밭을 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자, 고추하고 저거 수박이 아니라 호박이 아주 좋습니다. 이야, 땀 한 바가지로 흘렸네요.
우. 자, 1차로 이렇게 닦고 이제 대파를 좀 따려고 합니다. 야, 포도가 마르네. 아, 포도를 정말 잘못 키운 것 같아요. 포도는 엄청 많이 달렸는데, 모르겠습니다. 파 하나 뽑고 가야겠습니다. 어우, 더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풀이 <laughs> 풀보다도, 파보다도 풀이 더 많이 지금 점유율이, 와, 장난 아닙니다. 파하고 풀이, 이건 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깜깜해가지고. 자, 대파. 어우, 이거 봐, 이거 진짜 이게 엄청 큰 풀이네요. 징글징글하다. 아, 진짜 아주 대파밭인데 아주 파밭이 망쳤습니다. 풀 때문에. 몇 얼마나 따가야 되는 거야 이거. 하여간 이제 비를 기점으로 해서 진짜 여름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무더위와 장마, 폭염. 네, 이 정도만 땄는데 더 따야 되나? 이 파도 제때 안 먹으면은 이게 파가 제가 보니까 이게 썩더라고요, 이게. 파가 썩어. 그래서 뭐든지 기간이 적절한 때에 소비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거 보세요. 풀이, 어우, 풀 보기만 해도 꼴보기 싫으네. 자, 파 캤습니다. 어우, 파 캐고 나니까 아주 자, 엄청납니다. 아주 그냥. 더워. 자, 아주 그냥 모든 것이 다 구비가 된 텃밭이라서 더우면 언제든지 이렇게 선풍기 앞에서도 쉴 수가 있고, 다 제가 고생해서 이렇게 <laughs> 한 덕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진짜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날씨 덥고 하니까 힘드네요. 자, 오늘은 왕산딸기는 안 하겠습니다. 대신에 진짜 파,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내가 이게 풀 한번 손 보려고 했는데, 야, 진짜 소를 키우던가, 소를 키워야 될 정도의, 와, 파를 안 따려고 했는데, 파가 잘 되긴 잘 됐네요. <laughs> 인디언 감자인지 뭔지 괜히 심어가지고 엄청 퍼져. 아니, 귀찮을 정도로 아주 그냥 세력이 장난 아닙니다. 아, 이거 뭐냐? 어디 그부터가 파냐? 아, 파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냐 이게. 채벌하면 파 생각이 나. 자, 어저께 왕산 딸기를 다 땄는데, 한번 둘러는 봐야죠. 호박 오늘 아주 그냥 제대로 땄네, 아주 그냥. 자, 오이도 많이 열렸네. 야, 오이 보세요. 야, 집에 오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노각으로 키워서 먹어야겠다. 너. 오늘은 고추하고 배, 저기 뭐야, 토마토하고, 네. 자, 요것들은 다 거름장으로 직행하는 것들입니다. 거름장이 이렇게 파묻혀 있죠? 네, 거름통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다 이제 이게 거름이 돼서 나중에, 예? 얘네들한테는 보약이 되는 거예요, 작물들한테. <clears throat> 그리고 집에서 가져온 것들을 다 텃밭에다 저는 버려요. 그래가지고 다 거름을 만듭니다. 이제 발효하고 썩히는 거는 제가 할 몫이 아니라 이 미생물들이 이제 알아서, 네, 여기 와서 이제 다 작업을 합니다. 저는 그냥 갖다 버리기만 하고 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딸기를 많이 땄는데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둘러보기만 하고, 근데 둘러보는데 그래서 왜 가지고 가냐. <laughs> 자, 한번 볼까요? 오늘 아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뜨거웠잖아요. 딸기들이 되게 잘 익었을 것 같아. 이거 봐. 야, 씨. 이렇게 잘 익었어요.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아우, 딸기가 지금 이제 막 쌓여갑니다. <laughs> 냉장고에. 저희 얼려가지고 간식으로 이제 먹으려고, 네, 쌓아놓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자, 내일 좀 선선, 비가 온다고 하니까 내일 선선해지만 내일 한번 또 수확하면은 27회 차냐 8회 차냐. 네, 촉촉하게 생긴 산딸기입니다. 진짜 이제 산딸기가 키가 얼마나 컸냐면은 3m, 3m. 거의 3m 넘는 것도 있고요. 산딸기 나무가 돼버렸네, 진짜. 산딸기 나무긴 나무인데, 어휴. 자, 갖다 주면 칭찬을 들을지 욕을 먹을지 <laughs> 도도 뭐라 하나. 아우. 자, 여러분, 오늘 텃밭 놀이터의 그런 풍경은 이렇게 호박이랑 토마토랑 오이고추를 수확하는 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서 좀 씻고, 네, 좀 쉬었다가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거의 한 3주 정도 됐나? 2주 정도 됐나? 계속 자영업자로서 리모델링하고 <laughs> 공사하느라고 아주 그냥 팍 늙었어요. 몸 좀 아껴야 되는데, 아유, 몸 돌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